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젊었을 시절에 불렀던 노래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노래 중에 끝에 이렇게 끝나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마지막 소절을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름다운 그이는 사람이여라. 혹시 이 노래 기억하십니까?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김민기 곡입니다. 김민기 씨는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선생이라고 해야 될지 선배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생을 가난하고 힘들고 고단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애환을 서정적인 노래로 만들어서 불렀던 그런 분이 이번 주에 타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생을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았던 그 아름다운 청년 김민기 씨가 세상을 떠났는데, 제 개인적인 인연으로는 직접적으로는 제가 잘 모르지만 제 고등학교 2년 선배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미술반을 해서 그 당시 그 미술실이 그 학교 뒤 동산에 있었는데, 거기서 그림도 그리시고 또 기타도 많이 치시고 클래식 기타를 많이 치셨다고 그래요. 대학은 서울미대에 진학을 하셔서 미술도 하시고 계속 그 작품 활동 또 그 노래를 많이 만드셨죠. 그 당시에 그 서울미대는 그 지금 대학로 홍대 캠퍼스가 있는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대학이 서울대학교가 관악산으로 이전하기 전이어서 대학 본부하고 문리과대학은 이 지금 그 동숭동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이 있는 데가 이제 지금 서울의대 앞이죠. 거기에 있었고요. 거기에는 이제 개천이 하나 있었는데 우리가 세느강이라고 불렀고, 그 문리대학으로 들어가는 그 다리를 우리가 미라보 다리라고 불렀습니다. 서울법대는 지금 그 방송통신대학 있는 거기에 위치해 있었고요. 미대는 그 맞은편, 그게 이제 홍대 캠퍼스가 되기 전에는 디자인 포장센터로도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김민기 선배가 다니던 때는 그 문리대 위로 성균관대학 쪽으로 가는데 거기 명륜극장도 있고 그 뒤에 조그마한 튀김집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우연히 거기서 한번 김민기 선배를 조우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털털한 옷차림에 그때가 겨울이었는지 아주 검은 외투를 입고 계셨고 워카를 신고 계셨습니다. 굉장히 낮은 저음의 그 부드러운 목소리를 가지셨고, 제가 지금도 잊지 못하는 것은 그 눈매가 굉장히 선하셨던 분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김민기 선배가 만든 이 많은 곡들, 그 친구라든지 아침 이슬, 또 작은 연못, 백구, 늙은 군인의 노래 등 수많은 곡들을 만들고 그 곡들을 보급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공연 기획자로 활동하셔서 극단 학전을 만드시고 또 독일의 그 뮤지컬을 들여오셔갖고 지하철 1호선이라고 하는 정말 장기 공연을 한 그 뮤지컬을 만드셨죠. 그리고 아마 그때 처음에 공연했던 팀 중에 지금 재즈 싱어로 활동하시는 나윤선 씨도 그때 말하자면 발굴을 하셨습니다. 김민기 선배는 어떻게 보면 정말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계시면서 꾸준히 그 낮은 계층의 사람들의 애환을 담은 노래들을 많이 만드신 그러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인 인연은 별로 없지만 특별히 제가 마음속으로 존경하던 선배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타계를 한 다음에도 정말 잊어버릴 수 없는 그런 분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왕 그 돌아가신 분들을 얘기를 해서 제가 또 그 참 잊기 어려운 분 중에 한 분이 최인호 작가십니다. 최인호 작가는 저보다 연배로 치면 한 7년 정도 위신데요. 이분은 서울고등학교 2학년 때 신춘문예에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당선돼서 나타나자 고등학생 교복을 입은 최인호 씨를 보고 다들 놀랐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조선일보 신춘문예에도 당선을 해서 그때 제 기억에 그 작품이 이 견습 환자라는 단편이었다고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천부적인 문학적인 재능을 가지신 분이었는데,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것은 그분이 샘터사가 지금도 대학로에 있다가 몇 년 전에 이제 그 근처로 이사는 갔죠. 그 샘터사에 한 20, 30년 동안 가족이라는 수필을 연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읽을 때마다 어떻게 이분은 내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거, 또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글로 잘 표현할 수가 있을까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리고 특히 그분의 가족, 그 아들, 딸, 제가 이름도 다 기억을 합니다. 거기서 워낙 많이 말씀을 하셨으니까 아들이 아마 도단이었고 따님이 다혜였다고 기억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모르지만 그런 정말 동화 같은 수필을 읽으면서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했던 분이 2013년에 타계를 하셨는데, 제가 그 소식을 버스에서 뉴스를 통해 나오는 걸 듣고 정말 가슴 한켠이 콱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최인호 선생은 그야말로 그 당시에 청년 문화를 대변하는 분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끔 그 강연할 때도 얘기를 하는데, 이분의 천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이 인터뷰할 때 나는 내가 글을 쓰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누가 불러주는 것을 내가 그냥 원고지에다 옮길 뿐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분의 이 천재성은 타고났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분이 악필로 소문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원고지에다 계속 그 생각나고 불러주는, 위에서 불러주는 거를 받아 적어야 했기 때문에 빨리 쓸 수밖에 없었고, 아마 그래서 악필이라고 소문이 났던 것 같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분은 돌아가실 때까지 원고를 쓰셨는데 절대로 컴퓨터에 워드를 쓰지 않으시고 끝까지 이 원고지에다가 펜으로 쓰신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분이 시가를 굉장히 좋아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암도 그쪽 관련해서 암이 로 고생을 하셨습니다만, 저도 개인적으로 시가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사실은 걱정이 됩니다. 시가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아마 지그문트 프로이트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분은 역시 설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의사가 강력하게 시가를 피지 말라고 그렇게 했는데도 끝까지 시가를 피우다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참 아까운 분들이 이렇게 떠나는 것을 제가 목격하면서 참 잊을 수 없는 분들이라는 생각을 더 갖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한 분을 더 소개하고 싶은데, 그분은 스티브 잡스입니다. 애플을 만든 스티브 잡스의 그 일생의 이야기는 영화로도 나오고, 그래서 아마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분의 어떤 어떻게 보면 약간 이 역경이 있었던 그러한 인생의 굴곡진 것들을 우리가 읽어서 아는데, 이분도 결국은 나중에 췌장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스티브 잡스가 2003년에 그 췌장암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서 투병 생활을 시작했는데, 2005년에 스탠퍼드 대학에서 그 졸업식에 축사로 초대를 받게 됩니다. 이건 대단한 영예인 것입니다. 미국에서 유수한 대학의 졸업식의 연사로 초청받는다는 것은 대단한 영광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2005년에 가서 자신의 이야기를 정말 꾸밈없이 했고, 또 췌장암에 걸렸다라고 하는 암에 걸려서 투병을 해서 지금 극복하고 있다는 것도 얘기를 처음으로 했습니다. 거기서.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은 유튜브에도 많이 있는데, 이 스티브 잡스의 스탠퍼드 졸업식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졸업생들한테, 사회를 나가는 졸업생들한테 인생을 너무 쉽고 편안하게 살지 말라. 그러면서 두 단어를 얘기를 하셨습니다. Stay hungry, stay foolish.
Hungry 정신을 갖고 이 세상을 얄팍하고 쉽게 살지 말고 foolish, 우직하게 살아가기를 바란다는 얘기로 마쳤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두 단어는 아마 이번 주에 타계하신 김민기 선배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생 동안 정말 그 가난하고 고단한 사람들의 삶을 자기가 실제로 경험하면서 그들의 삶을 서정적인 노래로 보듬어 준 그러한 김민기 선배야말로 정말 일생을 hungry하게 그리고 foolish하게 우직하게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간 그러한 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살면서 잊을 수 없는 분들이 가끔 세상을 떠나는 것을 목격하는데요. 이분도 정말 우리가 아마 영원히 잊지 않을 그런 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